김다현 가족, 스크린 파크 골프 파크야 전속 모델로 활발한 활동 시작. 김다현 가족이 함께 출연하는 홍보 광고 영상 촬영이 진행되었다. 아버지 김봉곤 훈장, 어머니 전혜란 씨, 언니 진소리 씨 등 가족 모두가 출연해 가족이 함께 즐기는 파크 골프를 주제로 따뜻하고 건강한 가족 문화를 자연스럽게 담아냈다. 이 촬영한 광고 영상은 전국 파크야 사업장에 제공되며 브랜드 홍보에 크게 기여할 전망이다.
도다자매와 함께 가요. 신나는 파크야. 트로트 리듬 타고 파크야로 가요. 도다자매와 함께라면 누구나 좋아요. 실내 파크 골프 가족이 모여 웃음꽃 피어나는 우리 놀이터. 날씨 걱정은 이제 안녕. 오늘 기분은 홀인원. 어른 아이 모두가 한 마음으로 즐기는 것. 파크야 스크린 파크 골프 신나게. 파크야 모두 함께 즐기자. 도다자매 목소리 따라 신명나서 파크야에서 오늘도 행복 가득해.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언제든 오케이. 힐스팩토리 언덕 위에 파크야가 있네. 가족 친구 손잡고 모여서 웃고 치고 배우는 즐거운 시간. 10개 룸에 웃음이 가득, 배움도 재미도 가득. 처음이라도 걱정 마요. 누구나 쉽게 즐겨요. 파크야 스크린 파크 골프 신나게. 파크야 모두 함께 즐기자. 도다자매 목소리 따라 신명나서 파크야에서 오늘도 행복 가득해. 배우고 즐기고 함께 크는 우리 동네 건강 놀이터. 오늘의 추억이 내일의 힘이 돼. 파크야에서 이어지는 이야기. 파크야 남녀노소 모두가 파크야 웃음으로 하나 돼. 도다자매와 함께라면 더 특별한 파크야에서 내일도 행복 가득해. 도다자매와 함께하는 즐거운 파크 골프 세상. 오늘도 내일도 파크야.